여러분 안녕하세요. 빨래질 TV입니다. 자, 오늘은 감사하게도 저희 큐브워시 브랜드 매장을 두 개나 운영하고 계신 그 사장님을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굉장히 열정이 넘치시는 분이고 인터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반갑습니다. 혹시 빨래방 전업이신가요?
아, 전업은 아니고 자영업을 하고 있고요. 이제 뭔가 또 새로운 걸 하고 싶어서 만나 뵙고 창업을 하게 됐습니다.
자영업 본업은 어떤 쪽?
아, 그 조그만 그 아파트 내 상가에서 이제 마트를 하고 있습니다.
마트 일이 좀 굉장히 바쁘실 것 같은데 제가 알기로는 이 무인 매장 두 개 말고 다른 무인 매장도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또 그렇게 운영하시기가 좀 힘들지 않나요? 시간적으로나 좀 뭐 노동적으로나.
모르시는 분들은 이제 처음에 그런 생각을 하실 것 같은데 최소한도의 그 시간만 투자해서 할 수 있는 것만큼 이 빨래방만큼 좋은 게 없더라고요. 직접 또 해보니까 또 그게 피부에 또 와닿고.
하루에 이 빨래방 매장만 이제 쳤을 때 빨래방 매장에 하루에 할애하는 시간은 몇 분 정도 될까요? 매장 하나당?
네, 뭐 처음에는 제가 좀 익숙치 않아서 뭐 30분 정도 이제 걸렸던 것 같은데 어떻게 하면 시간을 줄일 수 있을까 하면서 계속 하다 보니까 일은 똑같은데 점점 점점 이제 그게 그 시간이 줄어서 저도 거의 한 매장당 한 15분이면 그 충분한 것 같습니다. 다만
예. 뭐 세탁조 청소를 해야 된다던가.
네, 세탁조 청소라든가 그런 뭐 그거를 할 때는 좀 뭐 한 30분 하고 나머지는 거의 뭐 15분 정도면 충분한 것 같습니다.
예. 그렇죠. 뭐 사실 저희가 세탁조 청소 코스를 넣어 드리는데 이 코스가 한 30분 언저리에서 끝나는 코스이기 때문에 돌려놓고 다른 일 보면은 시간이 중복돼서 투자되진 않으니까 사실 뭐 매장 관리 뭐 제가 다른 영상에서도 말했지만 우리가 이제 무인 매장 하시는 분들의 어떻게 보면은 그 업무 부가가치 이런 것들은 저는 사실 최저임금 이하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기분 나쁘게 들으시면 안 되고 <laughs> 제가 생각할 때는 그렇다 이 말입니다. 제 개인적인 의견인데 그래서 이 부가가치 낮은 업무를 매장에서 얼마나 시간을 줄이느냐, 저는 이게 굉장히 관건이라고 봐요. 뭐 하루 종일 매장에서 매달려서 일을 한다고 하면 굳이 이 사업을 할 필요가 있는가? 점주님들이 사실 전업으로 빨래방을 하시는 분들은 거의 없기 때문에 항상 그 말씀을 드려요. 아니 이거 힘들게 할 바에는 그냥 다른 일 하시라고. 뭐 그렇잖아요. 뭐 빨래방이 뭐 떼돈 버는 사업은 <laughs> 아니라는 걸 알고 계시니까.
그렇죠.
그 봉천동 매장을 택했던 이유에 대해서 한번 좀 말씀을 해주세요.
그거를 시간적인 여유가 없다 보니까 또 다른 돌파구를 어떤 전업을 할까 하다 보니까 이제 봉천동에 그 무인 아이스크림 가게를 하나 이제 열게 됐거든요.
자, 여러분은 또 이제 우리 사장님에 대해서 하나의 정보를 또 알게 되셨습니다. 무인 아이스크림 가게도 하고 계십니다.
네.
예.
다행히도 이제 그때 또 때마침 두 군데 했던데 거기 말고도 한 군데는 예상보다 매출이 안 좋아서 폐업을 했고, 때마침 또 옆에 같이 같은 건물에 옆에 미용실 사장님이 가게를 내놓으셔가지고.
자, 그러면은 매장을 그 옆 가게가 나서 그냥 하셨다고 했잖아요.
네.
그때 당시에 제가 미팅을 했을 때 자리에 대해서 어떻게 평가를 했다고 <laughs> 기억을 하시나요?
이 정도면 자리가 좋은 자리라고.
기억이 좀 왜곡이 돼 있는 것 같은데요.
<laughs> 왜요?
<laughs> 그러진 않고 그 사장님 매장이 옆에 있으니까 겸사겸사 관리를 하기에는 좋을 것 같고, 좀 저희가 보수적으로 말씀을 드리는 편이기도 하고,
그냥 뭐 자리가 좋으니까 한번 해보고 싶다.
그렇죠. 순전히 그냥 내 사정에 의해서만 고른 것이죠.
네. 그렇죠. 네. 아마 저뿐만 아니라 지금 아마 이 영상 보시고 빨래방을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게 적지 않은 돈이 들어가기 때문에 경쟁점이나 아니면 자리를 떠나서 아마 수많은 고민을 하시고 결정하셔야 되기 때문에.
일단 뭐 또 중요한 질문을 하나 드릴게요.
네.
만족하십니까?
솔직히 저는 이게 처음에 시작할 때 그 일이라는 건 어떤 노동의 대가에 대한 그 보수가 온다고 생각하고서 열심히 일해야만 오는 걸로 생각했는데, 지금까지 사고방식이 이렇게 과연 하루에 이렇게 짧게 뭐 15분에서 30분 일하고 이게 하는 게 맞는 건지 좀 솔직히 지금도 약간 얼떨떨한 기분이 들어요. 그만큼 시간 대비 저한테 오는 수익이 또 만족스럽고 또 일하는 환경 조건 자체도 너무 좋아요. 그러니까 청소하러 올 때마다 아니면 관리하러 올 때 또 손님하고 전화상에 어떤 AS나 뭐 문의 전화가 올 때 항상 기분 좋게 바로바로 응대가 되고 항상 고마운 마음으로 일을 즐기고 있습니다.
아, 놀랍습니다. 이렇게 교과서적인 답변이 나올 줄 몰랐는데. 긍정적인 에너지가 느껴지는 점주님은 좀 더 자주 뵙고 싶고 좀 잘해드리고 싶고 뭐라도 좀 서비스를 드리고 싶고 뭐 이런 생각이 드는 거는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아요. 저희도 사람이니까. 자, 그래서 이렇게 좀 긍정 에너지를 딱 이제 내보내주시는 사장님을 만나서 다행이라고 생각하고, 일단 뭐 결론적으로는 이 사업 자체 드리는 노동에 비해서는 좀 만족을 한다, 이렇게 받아들여도 되겠죠?
네.
봉천동 매장이 되게 좁잖아요.
그렇죠. 저도 솔직히 그렇게까지 작은 줄은 몰랐어요. 네. 아마 이제 작업을, 그 공사를 하는 과정을 보면서, 아, 진짜 작구나라는 거를 실감을 너무 많이 해가지고.
네네. 7.7평 정도 매장인데, 그런 매장에 일단 건조기 4대죠.
네.
2단짜리 2개니까. 건조기 4개, 세탁기 그래도 좀 큰 사이즈가 들어갔잖아요.
네.
28kg 2대, 그다음에 32kg 1대 이런 식으로 들어갔잖아요. 뭐 자화자찬 같긴 합니다만 저희가 좀 신경을 써서 좁은 매장이지만 좁게 느껴지지 않도록 작업하면 항상 힘들죠. 너무 힘들거든요. 저희가 또 뭐 어마어마하게 큰 회사도 아니고 사람들을 뭐 수십 명씩 부려갖고 하는 회사도 아니기 때문에 힘들면서도 이제 작업 결과물에 대해서 얘기를 할 때 농담처럼 야, 씨, 내 매장도 이렇게 안 한다, 이 얘기 맨날 해요. 실제로 제 매장도 그렇게 안 돼 있어요.
빨래방 브랜드가 되게 많잖아요.
네.
저는 아직도 의아한 게 규모가 그렇게 크지도 않은 저희를 선택해 주신 게 좀 되게 의아했어요. 저희가 견적이 뭐 다른 데 대비해서 싼 편이라고 말은 하지만 실질적으로 최저가도 아닐 거예요. 최저가로 뭐 팔 수 있는 환경은 아니니까 선택해 주신 이유가 좀 궁금해요.
그러니까 제가 자영업을 오래 하다 보니까 아무리 시대가 발전해도 결국에는 사람이라는 거를 좀 많이 느낄 때가 많았어요. 그러다 보니까 뭐 처음에 이게 시작하기 1년 전부터 빨래방에 대한 관심은 있었지만 뭐 여러분들이 아시는 뭐 메이커들 많이 있겠죠. 근데 처음에는 이제 그런 것부터 보고 알아보기 시작했지만 결국에는 중요한 건 사람과 사람이 관계가 중요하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저한테 이 매장을 내실 분이 어떤 마인드인지 그게 가장 궁금하고 또 저한테 또 어떤 사람이 잘 맞을까 아마 알고 알아보다 보니까 그걸 많이 고민했던 것 같습니다.
운영하면서 좀 애로사항 같은 게 있을 것 같은데요.
글쎄요, 뭐 저 처음에 아무래도 안 해본 일이라 익숙치 않아서 뭐 손님에 대한 그 어떤 대응, 그 전화상의 그 대응 방법이 조금 미숙해서 그것도 몇 번 하다 보니까 뭐 자연스럽게 방법도 알게 되고 또 그때그때 조금씩 배워가면서 하다 보니까 뭐 지금은 딱히 그렇게 어려운 점이 없는 것 같습니다.
그런 것들은 사실은 뭐 오픈해주는 사람이 뭐 100% 알려드릴 수가 없는 부분이 솔직히 말하면 있어요.
네.
그때그때 이제 어떻게 대응하시면 된다, 이런 것들 그렇게 좀 해드리는 게 맞는 것 같고, 이 사업에 좀 재미를 느끼고 계시는 것 같아요. 제가 봤을 때는.
네, 맞습니다.
그러면은 앞으로도 매장을 좀 확장을 하실 생각인가요?
시간 대비도 그렇고, 그다음에 어떤 관리 면에서도 그렇고, 모든 게 제가 굳이 매장을 안 가도 뭐 핸드폰이라든가 또 손님들이 또 알아서 또 잘 하시기 때문에 또 이런 거에 대한 어떤 가능성은 자리만 어떤 괜찮은 자리에 나오면 얼마든지 계속 확장할 수 있지 않나.
네네. 네네. 자, 그러면은 좀 1차원적인 질문인데요. 아이스크림 매장이랑 셀프 빨래방 매장이랑 비교를 하면 뭐 사실 뭐 수익적인 차원도 있을 것이고 뭐 노동 강도적인 차원도 있을 것이고 그렇게 좀 비교를 해보면은
그렇죠. 글쎄요, 뭐 이거는 서로 장단점이 있겠죠. 예.
그렇죠, 그렇죠. 예.
아이스크림 가게 같은 경우는 어떤 우선은 이제 가장 여러분들이 궁금하시는 초기 투자 비용이 좀 적게 들어가고 빨래방 대비해서.
그게 좀 굉장히 좀 강점이죠.
예, 이게 장점인데 또 거기와 더불어서 단점은 이제 빨래방보다는 이제 매장 관리를 좀 더 손이 더 많이 간다는 거. 그렇죠.
매대 정리, 청소 뭐 이런 거.
근데 아이스크림 매장도 나쁘진 않은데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빨래방이 좀 투자 비용은 많이 들어가지만 뭐 자리만 괜찮다면.
그렇죠, 맞습니다. 모든 것 전제 조건은 자리예요, 자리.
서울대입구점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자리 고를 때 정말 심사숙고를 많이 했던 것 같아요. 이 사업도 투자이기 때문에 투자의 기본은 뭐죠? 손실의 위험이 있다는 거죠. 빨래방은 적자 나기는 쉽지 않은 사업이라고 하지만 결국 운영하다가 적게 되면 적자가 날 가능성이 있거든요. 좀 꾸준히 오랫동안 운영을 해야 되는데 그렇게 할 만한 자리인가? 결국 투자와 수익의 밸런스 게임이죠. 내가 얼마를 투자하고 내 노동력을 얼마나 들여서 내가 얼마나 수익을 낼 것인가, 그 수익이 나에게 만족스러울 것인가, 이걸 항상 검토를 해봐야 되는데, 뭐 우리가 생각할 때는 이 정도 상권에서 이 정도 매출이 나올 것 같고, 물론 이제 우리가 신이 아니니까 이걸 맞출 수는 없지만 경험상 이렇더라, 이 정도 수익이 날 것 같고 뭐 하기 때문에 그 대신 드리는 노력은 한 요 정도가 될 것 같다.
그렇죠.
선택하세요 하시겠습니까? 이곳 같은 경우에는 정말 그렇게 힘든 결정 과정이 있었어요. 좀 번화한 곳이잖아요.
그렇죠.
여기에 좀 상권도 좀 돼 있는 편이고 보증금도 좀 비싸고 뭐 이렇게 비용이 좀 <laughs> 빨래방 세팅하는 거 이외에 부동산적인 비용이 좀 많이 들었습니다.
그렇죠. 네.
지금은 점주님께서는 뭐 만족을 하시는 것 같아서 다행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좀 꾸준히 좀 깔끔하게 관리를 해주시면 좋습니다.
만약에 봉천역점이 좀 힘들었다 그러면 아마 더 고민을 좀 많이 하고 좀 진행이 좀, 네, 그렇죠.
네. 안 하게 됐을 거예요. <laughs> 거기가 좀 힘들었으면.
네.
일단 뭐 비용 얘기 한번 해볼까요?
각 메이커들마다 뭐 자기가 더 뭐 비용이 싸다, 아니면 인테리어를 잘한다, 뭐 장비가 좋다, 뭐 여러 가지 장단점이 있겠지만 그 실질적으로 각 매장의 뭐 평수라든가 장비 구성에 따라 틀리기 때문에 그거는 거의 필요 없는 얘기 같습니다. 다만 그 내가 하고자 하는 그 브랜드하고 최대한 많은 얘기를 나눠가지고 거기 현실적인 내 조건에 맞는 예산에 맞는 거를 맞춰서 하는 게 가장 바람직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.
예산과 수익 얘기 한번 하면 좀 민감하죠.
민감할 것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뭐 제가 지금 운영을 해보니까 좋은 긍정적으로 얘기 말씀드렸지만 저의 운도 좋은 것 같습니다.
네네.
뭐 수익도
사실 자영업 하시는 분들은 되게 현실적이에요. 이 수익에 대해서 얘기를 하면 내가 생각보다 빨래방은 수익이 작습니다 말을 하면은 자영업 하시는 분들은 아, 왜? 내 시간 안 들이잖아. 이거에 대해서 굉장한 만족을 느끼시는데, 이제 회사 다니신 분들은 미팅을 해보면은 그런 말씀을 하세요. 내가 이 돈을 써서 투자를 하는데 이 돈밖에 못 벌면 나 못하지. 이런 얘기를 많이 하십니다. 근데 바꿔서 생각을 해보면 회사 다니면서 투잡으로 뭔가를 하는데 시간 투자가 없다는 게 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. 여러분 투잡을 하시려면은 뭐가 됐든 시간을 들여야 돼요. 그리고 뭘 하든지 간에 자본 투자를 해야 됩니다. 빨래방에 좀 이제 자본 투자가 많다는 게 단점이지만, 자, 아무튼 뭐 좀 민감한 얘기들, 비용과 수익에 대한 얘기들도 한번 해봤습니다. 물론 이제 사장님도 뭐 이 장사를 한 지 되게 오래되진 않았지만 어떤 이제 창업하시는 분들께 좀 도움이 될 만한 얘기를 하나 좀 해주실 수 있을까요? 저희 브랜드 얘기, 저희 브랜드 자랑, 저희 이런 거 하지 마시고 그냥 말 그대로 그냥 빨래방을 하시려는 분들한테.
예, 저는 가장 마음에 들었던 게 자영업을 하다 보니까 일반 직장인들처럼 쉬는 날이 따로 있는 것도 아니고 어떤 하루의 일과가 뭐 저녁 시간, 어떤 여가 시간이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짧은 시간 투자, 물론 투자 비용이 많이 들어간다 하지만 그래도 짧은 시간 내 노동을 들여서 이렇게 수익을 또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이만큼 좋은 게 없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뭐 거기에 대한 뭐 오해를 좀 안 했으면 좋겠고요.
아, 맞습니다. 개인의 판단입니다. 개인의 판단. 네.
그렇게, 그리고 뭐 손님하고 관계라든가 어떤 뭐 애로사항 같은 거는 뭐 제 진심으로만 뭘 하든지 간에 진심, 내가 어떤 걸 잘 모르더라도 손님이라든가 어떤 내 매장에 대한 진심 어린 어떤 애정만 가지고 있으면 다 통할 거라 생각합니다. 네, 그런 거면은 뭐 내 빨래방이 아니더라도 어떤 거 하든지 크게 어려운 건 없다고 생각합니다.
아, 좋은 말씀이에요. 마트를 20년 넘게 운영하신 분이다 보니까 실제로 이제 빨래방은 이제 비대면 사업이지만 어떤 대면 사업 같은 그런 접객 마인드를 갖추고 손님을 대하면 결국 이 사업이 아니라 어떤 사업이든 성공할 것이다. 이런 좀 마인드적인 말씀을 해주셨고요. 그 100% 동감합니다. 어찌됐든 저희가 뭐 비대면 사업이지만 전화 한 통이라도 좀 살갑게 그렇게 받아주면 좋겠죠.
네.
돈 드는 거 아니잖아요. 그죠? 빨래방이 뭐 어떻다 저떻다 말이 많아요. 이 사업이 뭐 되는 사업이네, 어떤 사업이네, 뭐 한물 간 거 아니냐, 뭐 이런 말 되게 많아요. 그죠?
네, 맞습니다.
저희한테 지금 맨날 이제 창업문의 오는 분들도 빨래방 요새 괜찮아요? 저는 그렇게 말합니다. 그거는 개인의 판단이다. 이렇게 말씀을 항상 드려요. 뭐 예상 매출 이 정도고 다른 사업이랑 일단 비교를 해보시고 괜찮으면 하시는 거다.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. 그래서 빨래방을 준비하시는 분들께 뭐 약간의 도움이라도 되길 바라며 이 인터뷰를 한번 마쳐보겠습니다. 긴 시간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